거의 다 오신 것 같으니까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요. 그 반갑습니다. 그 저는 기아 현대 노동자 군공항 화성 이전 반대 준비위원장을 맡은 노영현입니다. 먼저 식순에 의해서 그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식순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착석해 주세요. 네. 먼저 그 두서없이 좀 그 여기 적힌 대로, 리스트에 적힌 대로 좀 그 오신 분들 소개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직책을 알고 계신 분들은 좀 직책까지 <laughs> 말씀을 드리고, 기자분들 중에, 그리고 그 모르는 언론사는 그냥 기자로 좀 소개를 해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화성저널 이영찬 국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화성일보 김용환 기자님 오셨습니다. 웰스탭뉴스 이병희 기자님 오셨습니다. 일간투데이 이호현 기자님 오셨습니다. 뉴스타운 김병철 기자님 오셨습니다. 화성뉴스 한연수 기자님 오셨습니다. 중앙뉴스타임즈 방세영 기자님 오셨습니다. 뉴스타의 최강묵 기자님 오셨습니다. 경기 헤드라인 문수철 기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경기데일리 박진영 기자님 오셨습니다. 화성타임즈 유상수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민일보 용만중 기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미담플러스 박상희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화성시 공공항 대응과 신운범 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수원전투비행장 화성이전 범, 화성이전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 홍진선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전 매향리 대책위원회 위원장 역임을 하셨고 평화공원으로 만든 장본인이시면서 이번에 화성이전 군공항 화성이전 반대 범시민회 활동하고 계시는 전만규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기아 노동자 및 가족, 그리고 범, 범대위 대책위원님들 모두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그 시에서 나오셨으니까 그 군공항 대응과에 우리 신은범 우리 과장님의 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군공항 대응과장 신은범입니다. 사실 마이크 자리가 제가 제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아까 서두에 그냥 간단하게 감사의 <laughs> 말씀을 드린 건데요. 네, 이런 자리를 해주신 우리 노영현 우리 기아 현대 그 노조 가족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그 화성 시민이라고 하면 누구 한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한둘의 기업의 문제가 아니고요. 또 한둘의 정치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화성시가 그 수원 군공항을 우리 서해안이 아주 수, 경관이 수려하고 미래 먹거리라고 하잖아요. 아주 미래 그 육 차 산업대지 관광객이 찾는 명소이기도 하고, 그 주변에는 특히 현대 자동차 연구소 총괄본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매향 아래로는 지금 K 시리즈로 자동차단을 만들고 있는 기아자동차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아마 십 퍼센트 이상을 맡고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큰 대기업이 바로 위치해 있는 그 자리에다가 수원 전투비행장 그 피해 때문에 화성으로 피해를 희생을 하라고 하면서 전투비행장 이전하자는 주장은 너무나도 화성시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주장입니다. 여러 언론과 그 수원시 그 정치인을 통해서 사실 군공항 이전이 화성으로 간다는 얘기를 주장을 하지만 그냥 주장이고 유언비어일 뿐입니다. 이렇게 뜻 있는 분들이 다들 현안에 대해서 나서서 주신다고 하면 아마도 유언비어나 어떤 수원의 그 시의 홍보전, 홍보전이 있더라도 그냥 혼란스러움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기 그 범시민 대책위원회 홍진선 위원장님과 전만규 위원장님, 그리고 윤영배 고문님, 홍사한 우리 위원장님, 여기 아픈 나와 계시는데요. 처음 시작 말, 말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줄기, 어, 올곧게 이 화성 이전, 화성 미래를 위해서 인생, 그 진짜 그 내 시간과 내 그 뭐야 그 투쟁기금이라고 할까요? 예, 참 어려운 입장인데도 여태까지 계속 처음부터 지금까지 전투, 수원 전투 비행장이 화성으로 오지, 오면 안 된다는 우리 시민단체 활동을 꾸준히 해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노영현 위원장님과 여기 홍진성 위원장님 그리고 범시민대책위원회 그리고 기아 현대 그 근로자 가족 같이 오셨는데요. 다 같이 그 참 감사해, 감사하다는 의미로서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시 한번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공공항 대응과 신웅범 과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 범대위로 하겠습니다. 범시민대책위 홍진성 위원장님의 좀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엊그제도 이제 이 자리에서 우리 화성시를 위해서 언론 그리고 화성시를 위해서 일하시는 우리 기자분들께 예, 고개 숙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저 제가 오늘 굉장히 기쁜 것은 에, 우리 지금 사회를 맡아보시는 노영현 그 씨께서 우리 기아, 기아 자동차 또 현대 자동차 노동자 여러분을 대신해서 오늘 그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들과 범시민대책위원회와 진작 같이 인연을 맺어서 같이 활동을 하고 연대해서 우리가 투쟁을 해야 되는데 늦게나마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굉장히 감사할 뿐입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제 십일월 중순이 이제 돼가죠. 어, 뜬금없이 김진표 의원이 예, 자기의 또 이거를 긴급으로 올려서 자기 생각을 발의해서 통과시키는 그 저희를 저희는 끝까지 투쟁해서 어, 막아낼 생각이고, 또 여기 자리하신 매향리의 투사가 계십니다. 전만규 투사님께서도 같이 저희하고 공감대를 이루어서 기필코 우리 화성시를 위해서, 화성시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투쟁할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또 우리 기자분들도 우리 화성시의 여론을 같이 공유해서 꼭 우리가 좋은 땅 후대에 물릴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해 주신 홍신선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그 그래도 좀 산 경험이 좀 있습니다. 그 매향리 대책위 위원장님을 하시면서 어, 온갖 난무하는 어떤 유언비어 그리고 뭐 흑색 선전 이런 내용들을 견뎌내시고 평화공원으로 그 만들 수 있도록 활동하여 주신 전만규 전 위원장님의 그 경험담을 한번 짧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만규 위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예, 그 철옹성 같았던 미군 국제 폭격장을 폐쇄시키는 데에는 우리 국내적인 그 굵은 민중연대 투쟁이 있었습니다. 어, 거기에는 우리 어, 화성 기아자동차 노동자들의 최선봉에서 그 피눈물 나는 그 연대 투쟁을 통해서 어, 그 에, 세계적인 세계 최강의 미군 폭격장을 무너뜨리고 폐쇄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 폐쇄된 그 공간을 이제 자연과 인간이 함께 공존하는 그런 공간, 또 국내적인 굵은 민중연대 투쟁의 역사를 기록하는 그런 공간, 매향리 주민들의 지난한 역사를 기록하는 그런 공간, 반전평화의 역사, 아, 반전, 에, 그 평화의, 에, 그 메카로 이렇게, 에, 자리 잡으면 지금 평화생태공원으로, 어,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어, 여기에, 어, 일부 그 몰지각한 정치인들과 토건 세력들이, 어, 그 어떤, 에, 이권 탐욕 때문에, 에, 또다시 우리 매향리 주민들의 그 깊은 상처, 아픔, 그 역사, 어, 이런 것들이 아직 가, 에, 그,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또다시 그 이 전투기 군공항을 이곳에 에, 이, 조성한다고 하는 것은 에, 그 우리 매향리 주민들은 물론이거니와 우리 그 화성 서부 지역의 그 수천 개의 에, 그 에, 노, 에, 업체, 그 공장에서 일하시는 노동자들의 에, 삶을 파괴하는 에, 짓이거든요. 특히 이제 기아자동차 같은 곳에는 정밀한 부품을 생산해내는 에, 그런 기업체의 그 노동자들이 정신적인 에, 고통까지 받으며 그 집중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에, 오늘 어, 기아 현대 자동차 노동자들이 선봉에 다시 선봉에 서서 어, 기어코 어, 수원 군공항 어, 전투기 비행장을 이, 우리 그 화성으로 이전한다는 것을 어, 그 저지하겠다고 하는 어, 이, 이 모습에 에, 또다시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두서없이 그래서 말씀드리고 어, 그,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만규 위원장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이제 짧게 오늘 이렇게 준비위원회를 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고 기자회견문을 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제가 구십일 년에 기아자동차 화성 공장으로 이제 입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만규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매향리 그 쿠니 사격장, 그리고 그 매향리 미군 기지로 인해서 대단히 기아 노동자들이 이에서 야간 사격을 하니까 굉장히 섬광 그리고 그 탄피 떨어지고 소음 아주 고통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구십 년, 구십삼 년인가 사 년도로 기억합니다마는 그 매향리 전만규 대책위원장님께서 투쟁하고 계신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노동자들이 선뜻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격적으로 그 당시에 기아자동차 노동조합 화성공장 노동조합 장한테 얘기를 해서 우리가 파업을 하면 국민들한테 지탄을 받는데 회사 내에서만 할 게 아니고 밖에 나가서 매향리 대책위에 이걸 함께 좀 해주자. 그래서 함께하는 투쟁을 하다가 뭐 저 또한 그 철조망에 뭐 왼쪽 어깨에 뭐 훈장이라고 하는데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그 철조망에 이제 경찰들이 그 당시에 밀어버려 가지고 그래 찢기고 이런 그런 노력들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평화공원이 좀 됐던 그런 선례가 있었는데 또다시 이쪽에 공공항이 하웅으로, 하웅지구로 오게 되면 이건 또다시 기아 현대는 재앙이다 라고 좀 판단을 해서 좀 애롭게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범시민대책위와 좀 함께 이후에 좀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모색해 보기 위해서 좀 여기 오늘 오시지는 못했지만 기아 현대 그 뜻 있는 노동자들이 지금 함께 하기로 좀 하고, 그 오늘 이걸 준비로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그 연말 안에 군공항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하겠다라는 김진표 국회의장의 어떤 그런 의지 표력으로 인해서 그러면 기자회견이라도 좀 빨리 하고 조직을 좀 갖추자. 그래서 좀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다는 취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좀, 네, 고맙습니다. <laughs> 좀 다들 앞으로 좀 나와 주시죠. 결의문, 기자회견문 낭독하시게요. 좀 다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가족분들 나와주세요.
저기, 저기 기아 현대에서 모신 가족분들,
네. 네.
네.
범대위 위원님들 기자 앞에.
오세요. 괜찮아요. 뒤에 서세요. 아, 뒤에 서시면 돼요.
이거 이것도 이쪽으로 좀 밀어야 될까?
어, 이쪽으로 같이 섞어서 하시죠. 네, 네, 한쪽으로 하시죠.
다 같이, 다 같이 밀어야 돼.
예, 예.
다 같이 밀어야 돼. 아니 이걸 바깥으로 다 같이 밀어야
앞으로 가족 나오시기.
이 앞, 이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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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쓰세요, 위원장님. 예.
이쪽으로 좀 좌우 좀 균형 좀 잡죠.
네.
어느 쪽에 모자란
어느 쪽으로?
이거 가운데 스탠딩을 칠까요? 치, 치는 게 더 낫다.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현대 노동자 군공항 화성 이전 반대 준비위원회 기자회견문. 우리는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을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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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 기아 현대 노동자 및 가족들은 수원 전투비행장 화성 이전 반대 범시민대책위와 함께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에 대한 반대 기자회견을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먼저 그동안 기아 노동자들은 매향리 사격으로 인한 소음과 섬광, 탄피, 탄피 투척 등 많은 위험 속에 근무하고 있었으며 이를 개선시키기 위해 매향리 대책위와 함께 사격장 폐쇄를 위한 처절한 투쟁을 이어온, 이어온 결과 매향리 평화공원 조성이라는 값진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수원군공항을 기아현대 노동자의 삶의 터전으로 이전 추진하려는 움직임을 포착한 지금 다시 한번 결사의 각오로 수원 전투비행장 화성 이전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와 함께 반드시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을 막아내겠다는 하나의 목소리를, 목소리로 굳은 의지를 표명하고자 합니다. 현재는 국방부가 화흥지구를 수원군공항 예비 후보지로 발표했고 화성시 시민단체의 반대로 현재 군공항 이전 절차가 답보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상 해당 지자체의 협의 과정을 거쳐야 하고 주민투표를 통한 의견 수렴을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 절차를 깡그리 무심히 생략하고 상위단체에서 결정하면 되는 군공항 특별법 개정안을 연말까지 발의 완료하겠다고 김진표 국회의장은 본인의 의지를 확인시켰습니다. 이런 현실을 마주한 저희 기아 현대 노동자와 가족들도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을 결사 반대함을 다시 한번 외칩니다. 국가산업의 중추 역할을 하고 있는 산업단지의 군공항 이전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특히 수원시, 수원시는 군공항 이전 지역으로 화성시를 지정해놓고 경기 남부 공항 유치라는 말장난보다 못한 주장을 내세우며 군공항 이전을 위한 꼼수를 부리고 있는 상황을 즉각 중단하고 중단하라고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화성갑 송옥주 국회의원님은 이미 현수막과 언론 보도 자료를 통해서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과 특별법 개정안의 반대 입장을 표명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구체적인 반대 활동을 요구합니다. 특히 화성갑 송옥주 국회의원님은 국회 상임위 국방위에서 군공항 이전과 관련된 특별법 개정을 반대하는 지역민들의 마음을 강력하게 피력해 주시길 간곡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담아 우리 기아 현대 노동자 및 가족들과 범대위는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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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군공항 특별, 특별법 개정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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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화성, 아, 기아 현대 노동자 군공항 화성 이전 반대 준비위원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 구호예창 하신다지 않았어요? 범대위원장님, 저기 노영현
곤, 범대 뭐, 뭐, 예, 위원장님 구호 한번 하시죠.
구호 좀 하시죠.
어, 구호를 한번 하시죠. 예.
기아 가족에서 한 두 분 하시고요. 범대위가 한 두 분 하시고 하시죠.
우리 구호 어디다 써놨어?
이, 이, 이걸로, 이걸로 하시죠.
자, 우리 구호 제창을 하겠습니다.
요거 치우고 할까봐요.
예.
이걸 좀 치우고 구호예창을. 예. 무선 마이크로 하시고. 음. 그 사진이 잘 나오죠.
우리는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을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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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
그거 하나만 해라. 뒤에 거 하나만 해.
네. 우리 저기 어머님들이 어, 어머니가 한번 해야. 예, 예, 예.
한 분만 <laughs> 쑥스럽죠. <laughs> 쑥스럽지.
군공항 특별법 개정 결사 반대.
군공항 특별법 개정 결사 반대한다.
네, 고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